제백삼십 편.
천팔백사십삼 년 사월 이일 일리노이주 라무스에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준 여러 가지 가르침. 교회사 오 권 삼백이십삼 쪽에서 삼백이십오 쪽 참조.
일 절에서 삼 절. 아버지와 아들은 친히 사람에게 나타나실 수 있음. 사 절에서 칠 절. 천사는 해의 영광의 영역에 거함. 팔 절에서 구 절. 해의 영광의 지구는 하나의 거대한 우림과 둠밈이 될 것임. 십 절에서 십일 절. 해의 영광의 세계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는 흰돌 하나가 주어짐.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재림의 때는 선지자에게 알려지지 아니함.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 생에서 얻은 예지는 부활 때 우리와 함께 일어날 것임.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모든 축복은 율법을 순종함으로써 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아버지와 아들은 살과 뼈의 몸을 가지셨음.
구주께서 나타나실 때에 우리는 그를 계신 그대로 보게 되리라. 우리는 그가 우리와 같은 사람임을 보게 되리라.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것과 똑같은 사귐이 그곳에서도 우리 가운데 존재하리라. 다만 그 사귐에는 지금 우리가 향유하지 못하는 영광, 곧 영원한 영광이 수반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 절에 언급된 아버지와 아들의 나타나심은 친히 나타나심을 뜻하나니 아버지와 아들이 사람의 마음속에 거하신다 함은 낡은 종파적 관념이요 잘못된 것이니라. 질문에 대한 대답. 하나님의 시간, 천사의 시간, 선지자의 시간, 사람의 시간의 계산은 그들이 거주하고 있는 별에 따른 것이 아니겠는가? 내가 대답하건대 그렇다. 그러나 이 지구에 속하거나 속하였던 자가 아니면서 이곳에서 성역을 베푸는 천사는 없느니라. 천사들은 이 지구와 같은 행성에 거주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유리와 불의 바다 같은 천체에 거주하나니 만물은 그 영광을 위하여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나타나며 계속하여 주 앞에 존재하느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하나의 거대한 우림과 둠밈이니라. 이 지구는 성결하게 되고 불멸의 상태에서 수정과 같이 될 것이요. 그 위에 거하는 주민에게는 하나의 우림과 둠밈이 되리니 이로써 하위의 왕국, 곧 낮은 반차의 모든 왕국에 관계되는 일체의 것이 그 위에 거하는 자들에게 나타날 것이요. 이 지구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리라. 그때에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언급된 흰돌은 그것을 받는 각 개인에게 우림과 둠밈이 되리니 이로써 높은 반차의 왕국에 관한 일들이 알려지게 되리라.
그리고 해의 왕국에 들어오는 각 사람에게는 흰돌 하나가 주어지나니 그 위에 새 이름이 쓰여 있으며 그것을 받는 자 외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 새 이름은 열쇠가 되는 말이니라. 나는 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노니 인자가 오시기 전에 많은 유혈을 초래할 난국의 시작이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에서 있게 되리라. 이는 아마도 노예 문제로 인해 일어나리라. 이것은 내가 천팔백삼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이 주제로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에 한 음성이 내게 고해 주었느니라. 한 번은 내가 인자의 오시는 때를 알고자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때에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시는 한 음성을 들었나니, 내 아들 조셉아, 만일 네가 여든다섯이 되기까지 살면 인자의 얼굴을 보게 되리라. 그러므로 이로써 만족하고 이 문제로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말라 하시더라. 나는 이 오심이 복천년의 시작을 가리키는 것인지 또는 이전에 그 어떤 나타나심을 가리키는 것인지 또는 내가 죽어서 그의 얼굴을 뵙게 되리라는 것인지 판단할 수 없는 채로 있게 되었느니라. 내가 믿기로는 인자가 오심이 그때보다 조금이라도 빠르지는 아니하리라. 이 생에서 우리가 얻는 예지의 원리는 어떠한 것이든지 부활 때에 우리와 함께 일어나리라. 그리고 만일 어느 사람이 이 생에서 자신의 부지런함과 순종을 통하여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지식과 예지를 얻는다면 장차 올 세상에서 그만큼의 유익을 얻으리라. 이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이전에 하늘에서 변경될 수 없게 선포된 율법이 있어 모든 축복은 이에 근거를 두나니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어떠한 축복을 얻을 때에는 그것이 근거를 두고 있는 그 율법을 순종하였으므로 얻게 되는 것이니라. 아버지는 사람의 것과 같은 만져볼 수 있는 살과 뼈의 몸을 가지셨으며 아들도 그러하시니라. 그러나 성신은 살과 뼈의 몸을 가지지 아니하셨고 다만 영의 인격체시니라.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성신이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없으리라. 사람이 성신을 받을 수 있고 성신이 그 사람에게 내려올 수도 있으나 그 사람과 함께 머물지는 아니하시느니라.